모두들 안녕. 분석 서비스 문의 GURU.Markets. 저희 영상 리뷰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귀하의 좋아요는 프로젝트 개발에 필수적입니다. GURU.Markets. 이제 회사의 주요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Gilead Sciences, Inc., GILD, ticker, GILD. 이 검토는 2024년 6월 21일 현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분류별 GURU.Markets 회사 Gilead Sciences, Inc., GILD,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파르마 바이러스, 22개 기관이 분석에 참여했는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회사에 대한 요약 데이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원한다면 비디오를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 회사의 모든 지표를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회사 ticker 구조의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무료입니다. 귀하의 소셜 네트워크에 회사의 분석을 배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귀하의 재개시 및 기타 다양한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프로젝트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드디어 시작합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Gilead Sciences, Inc., 853억 3천만 달러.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940억 달러입니다. Gilead Sciences, Inc., 91.194%의 점유율을 차지하며 하위 카테고리의 주요 리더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174억 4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220억 달러입니다. Gilead Sciences, Inc., GILD, 79.42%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과 잔액자본화 비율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공유하다 Gilead Sciences, Inc. 시가총액을 평가할 때 하위 범주에 있는 것은 91.194%입니다. 대차대조표 자본화율은 79.42%입니다.
이는 시장 가치보다 13% 낮은 수준이다. 하위 범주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장부가치 평가. 나쁨, 감점 1점. 회사 전체 평가 Gilead Sciences, Inc., GILD, 영상 마지막 부분에 공개됩니다. 분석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분석된 조직의 부채 규모는 251억 1,900만 달러에 달합니다. 장부가치 대비 금융부채는 회사 자기자본의 144%를 차지합니다. 회사의 부채 수준에 대한 결과, 나쁨, 마이너스 1점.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와 이익의 균형은 190.9에 해당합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이 0이므로 이는 하위 범주보다 훨씬 좋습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이익에 대한 증권거래소 가치 지표를 평가합니다. 매우 좋다, 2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이익은 4억 8,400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잠정적으로 9억 4,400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보다 95% 더 많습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이익 지표를 평가합니다. 좋다, 1점. 회사의 가격 대비 수익 비율은 3.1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3.1이며 이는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0% 더 높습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시장 가격 대 수익 비율을 평가합니다. 좋다, 0.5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수익은 274억 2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간 예상 수익은 534억 6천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현재보다 95% 더 많은 수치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수익을 평가합니다. 좋다, 1점. 이 분석에 관심이 있다면 이 경우 분석을 구독하고 벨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판매 마진은 1.8%이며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8.1%를 뺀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9.9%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판매 수익성 평가, 양호, 0.5점. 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75.503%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21% 낮은 수준이다. 이는 조직의 주식시장 가치 간의 불일치를 반영합니다. Gilead Sciences, Inc., 오히려 재평가 쪽으로. 조직의 직원 1인당 시가총액은 474만 달러에 달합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392만 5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20.8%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회사 자본 금액을 추정합니다. 견딜 수 있다. 0점. 회사의 개인 직원 1인당 이익 금액은 26.9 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101.9, 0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12만 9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직원당 이익 추정. 좋다, 0.5점. 조직의 직원 1인당 매출 비중은 152만 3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126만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21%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매출 추정. 좋다, 0.5점. 판매용 주식은 2%를 차지하며 하위 범주 평균은 6.5%입니다. 이는 숏 스퀴즈 가능성에 대한 평가입니다. 기술 지표 RSI 14, 회사의 62% 수준을 보여줍니다. Gilead Sciences, Inc., GILD. 하위 범주의 경우 이 수준은 44%입니다. 평균적으로 하위 분류 증권은 회사의 증권보다 가치가 낮습니다. Gilead Sciences, Inc., GILD. 회사의 주가 움직임을 비교하는 것. Gilead Sciences, Inc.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지난 12개월 동안 회사 주식이 Gilead Sciences, Inc., GILD, 마이너스 11.9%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변동 대비 마이너스 16.6%. 이것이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총점을 발표하기 전 다시 한번 질문드립니다. 당신의 평가를 Gilead Sciences, Inc. 이 보안 평가에 대한 의견에서 결과는 10점 만점에 4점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는 마이너스 2.7점입니다. 넓게 보면 미국 시장 내에서 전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체 시장의 평균 결과는 0.4포인트임을 알 수 있습니다. 회사의 4점 등급에 대해 Gilead Sciences, Inc. GILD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용 가능합니다. 해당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참조평가 시스템에서 내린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식가치 기준으로 Gilead Sciences, Inc. 주식평가를 위한 정보 및 참고 시스템 GURU.Markets 결정이 내려진다. 때문에 거래를 시작하지 마십시오. Gilead Sciences, Inc. 하위 카테고리에서 가장 저평가된 회사는 아닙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 당신은 정말로 지구상에서 가장 훌륭한 청중입니다.